아무도 선뜻 이야기해주지 않지만 은퇴 후 우리 지갑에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돈이 빠져나가는지 오늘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월 324만원 준비되셨습니까? 최근 한 주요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2023년 통계청 조사 결과 은퇴한 부부의 한 달 평균 적정 생활비가 바로 324만 원이었습니다. 최소 한으로 살아가는데도 231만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숫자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단순히 많다 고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기댈 수 있는 국민연금 월 평균 수령액이 60만 원대에 머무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 엄청난 간극 어떻게 메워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막연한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혼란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상의 사례를 통해 은퇴 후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현실적인 생활비 문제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김 부장님의 경우입니다. 한평생 대기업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퇴직한 김 부장님. 국민연금과 젊을 때 조금씩 부어둔 개인연금만 믿고 은퇴 전 생활비에서 업무 관련 비용만 빼면 충분할 거라 낙관했습니다. 회사 다닐 때 쓰던 경비 줄고 교통비도 안 들 테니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지만 현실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가장 먼저 닥친 것은 의료비 폭탄 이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만 믿었는데 막상 아프니 비급여 항목이 왜 이리 많은지. 치과 치료 한 번에 수십만 원, 도수 치료 몇 번 받으니 또 훌쩍. 여기에 갑작스럽게 배우자가 입원이라도 하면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더군요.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암 치료비로 수천만 원이 들었다거나 비급여 항목 때문에 큰 부담을 느꼈다는 경험담이 적지 않습니다. 경조사비도 무시 못할 복병이었습니다. 나이가 드니 주변에 아픈 사람도 많고 자녀들 친구 결혼식도 점점 늘어나는데 예전처럼 넉넉하게 챙겨주기가 버겁더군요. 마음은 있는데 주머니 사정이 따라주지 않으니 속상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거비 역시 생각지 못한 변수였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 예전보다 난방비, 전기세가 훨씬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 오래된 아파트라 그런지 갑자기 보일러가 고장나거나 수도가 터져 목돈이 훅 나가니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은퇴 후 80세 이상이 되면 주거비가 전체 생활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9% 이상으로 훌쩍 뛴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결국 김 부장님은 용돈연금, 푼돈연금 이라는 국민연금에 대한 온라인상의 푸념처럼 예상보다 훨씬 빡빡한 생활에 당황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국민연금 조기 수령을 신청해 감액된 연금을 받기 시작했지만 몇 년만 더 버텼더라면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두 번째 이야기는 이 여사님의 경우입니다.
평생 알뜰하게 생활하며 자녀들을 모두 출가시킨 이 여사님. 이제는 주택연금으로 여유로운 노후를 꿈꿨지만 그 꿈은 생각보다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자녀 리스크 였습니다. 다 키웠다 생각했는데 아들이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손을 벌리고 딸 결혼 비용도 만만치 않더군요. 한 언론 보도에서 요즘 자녀 결혼 비용으로 1억 넘게 들어간다는 말을 봤는데 그게 정말 남 얘기가 아니었어요. 여기에 손주 양육 부담까지 더해졌습니다. 맞벌이하는 딸 대신 손주를 봐주기 시작했는데 기저귀값, 분유값, 장난감까지 매달 들어가는 돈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물론 손주 보는 재미도 있지만 솔직히 생활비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황혼 육아로 건강까지 나빠졌습니다. 아이 돌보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군요. 허리, 무릎 안 아픈 곳이 없어 병원 다니랴, 약값 쓰랴. 주택연금으로 매달 120만원 남짓 나오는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내 집에 살면서 평생 연금 이라는 주택연금의 장점도 빛이 바래는 순간이었습니다. 집 한 채가 유일한 재산인 많은 고령층이 기대하는 것과는 다른 현실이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은퇴 생활비를 과소평가하게 되는 걸까요? 몇 가지 숨겨진 함정들이 있습니다. 첫째, 눈에 보이는 지출 만 계산하는 착시 현상 때문입니다. 퇴직하면 회사 경비, 교통비 줄겠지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 주요 일간지 분석에 따르면 50대 현역 시절 월 평균 431만 원을 쓰던 가구가 60대 은퇴 후 226만 원으로 소비가 급감하는 이면에는 소득 자체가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냉혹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줄어드는 항목보다 오히려 늘어나는 항목, 예를 들어 의료비나 여가 관련 비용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의료비, 설마 나에게 큰일이 있겠어? 하는 안일함입니다. 노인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실제로 고령자가 가장 부담을 느끼는 지출 항목 중 하나가 바로 보건의료비입니다. 젊을 때는 체감하지 못했던 병원 문턱이 나이가 들면서 닳도록 드나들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물가 상승은 이제 별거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길어진 노후의 가장 무서운 복병 중 하나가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지금의 100만 원이 10년, 20년 뒤에도 같은 가치를 할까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활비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실질적인 구매력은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끝나지 않은 부모 역할, 바로 자녀 지원의 딜레마입니다.
한 보험 관련 연구기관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자녀 교육비나 결혼자금 지원에 큰 부담을 느끼는 4050세대가 무려 66%에 달한다고 합니다. 물론 자녀를 돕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내 노후 생활이 흔들릴 정도의 지원은 결국 모두에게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없을까요? 절망하기는 이릅니다. 진짜 생활비에 맞춘 현실적인 준비 전략을 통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나만의 맞춤형 은퇴 예산을 지금 당장 설계하는 것입니다. 통계는 참고 자료일 뿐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생활 패턴에 맞는 예산을 직접 짜보는 것입니다. 최근 3개월에서 6개월치 가계부를 바탕으로 은퇴 후 예상되는 지출 항목들을 최대한 상세하게 적어 보십시오. 식비, 주거비, 공과금은 기본이고 생각지 못했던 의료비, 경조사비, 여가활동비, 심지어 품위유지비까지 꼼꼼하게 포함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상되는 수입, 즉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IRP, 주택연금 등을 모두 합산하여 매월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될지 반드시 파악해야 합니다. 이때 각 연금 상품의 예상 수령액은 일반적인 통계치보다는 개인별 상황에 맞춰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비상의료비 통장을 반드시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는 누구에게나 언제든 닥칠 수 있습니다. 전체 은퇴 자금 중 일정 부분은 언제든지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비상의료비로 따로 떼어 관리하십시오. 특히 가지고 계신 실손보험 등이 있다면 보장 범위와 한도를 꼼꼼히 다시 한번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은 미리미리 대비책을 세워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고정 수입원을 최대한 확보하고 지출 다이어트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외에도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개인연금이나 IRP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특히 개인형 퇴직연금 IRP의 경우 연금저축과 합산하여 연간 최대 900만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이 주어지므로 노후 자금 마련과 절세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수단입니다. 또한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하게 줄이는 생활비 다이어트도 중요합니다. 최근 한 재테크 전문가가 유튜브에서 언급한 것처럼 현재 살고 있는 집의 규모를 줄이는 주택 downsizing이나 생활비가 비교적 저렴한 중소도시로의 이주 등 과감한 결단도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자녀 지원에는 명확한 선 을 긋고 내 노후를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하고 싶은 것은 모든 부모의 당연한 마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노후 생활 자체가 흔들릴 정도의 과도한 지원은 결국 자녀에게도 나에게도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원의 범위와 한계를 명확히 정하고 자녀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더욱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롭게 생활비를 관리하며 안정을 찾은 박철수 씨가명의 이야기를 짧게 나눠볼까 합니다. 박철수 씨는 은퇴 후 생각보다 빠듯한 연금 생활에 직면했지만 좌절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하고 생활 방식을 바꾸면서 점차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자영업을 하셨던 박철수 씨는 만기된 노란 우산 공제금을 생활 안정 자금으로 활용하면서 그중 일부는 소액이지만 꾸준히 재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역 문화센터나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여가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삶의 질을 높였습니다. 또한 주택연금 가입 전에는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여 초기 몇 년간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초기 증액형 방식을 선택해 초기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물론 정기적인 예산 점검과 지출 최적화, 그리고 소소하지만 확실한 절약 실천은 기본이었습니다. 박철수 씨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정보를 찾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충분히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은퇴 후 진짜 생활비 이야기가 어쩌면 조금은 무겁고 불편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실을 외면한다고 해서 문제가 저절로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현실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준비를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물론 국민연금, 기금, 고갈 문제나 생각보다 낮은 연금 수익률에 대한 불안감도 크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온라인상에서 이러한 우려와 불만을 토로하고 계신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비책을 스스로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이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각자의 은퇴 후 생활을 꼼꼼히 다시 한번 점검하고 계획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막연한 두려움이 아닌 철저한 준비를 통해 얻는 자신감으로 풍요롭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은퇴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여러분만의 지혜로운 은퇴 준비 방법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하고 실질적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